안녕하세요. 기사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이 그래미 어워드 2019 시상자로 공식 초청됐습니다. 10일 현지 시간 제61회 그래미 어워즈가 열린 미국 로스앤젤레스 스테이플 센터에 마련된 레드카펫 위에 검은 수트 차림을 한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등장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그래미와 인터뷰에서 다음 앨범에 대해 너무 늦기보다는 곧 나온다라고 예고했습니다. 컬래버레이션 앨범인지 솔로곡인지 묻는 질문에는 컬래버레이션이 있을 수도 있고 솔로곡도 있을 수 있다. 앨범을 작업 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빌보드와 인터뷰에서 영광이다. 이 순간을 즐기고 있다. 꿈 같은 순간이다. 이 순간을 가능하게 해준 아미에게 감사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빌보드 정상에 두 번 오른 팀이다 보니 새 앨범에 대한 궁금증은 이번에도 나왔습니다. RM은 열심히 작업했다. 곧 나온다. 팬들에게 바치는 앨범이다. 많이 듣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소개했습니다. 이들은 앞서 유명 방송인 라이언 시크레스트가 진행한 이 뉴스와 인터뷰에서도 그래미는 처음이라고 들뜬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 방탄소년단은 Fake Love에 맞춰 등장했습니다. 시상자로 무대에 선 방탄소년단은 한국에서 자라면서 이 무대에서는 나를 꿈꿔왔다. 다시 돌아오겠다며 베스트 R&B 앨범 수상자를 발표했습니다. 이날 베스트 R&B 앨범상은 싱어송라이터 헐에게 돌아갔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직접 후보에 오르진 못했지만 보수적이고 권위적인 그래미 어워즈 무대까지 밟으며 빌보드 뮤직 어워즈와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까지 미국 3대 음악 시상식에 모두 초대되는 역사를 썼습니다. 오늘의 인기 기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